주님 메시지. 거룩하신 주께서 말씀하시노라. 말씀을 들으라. 이 세상이 조금 있으면 엉망진창이 될 것이니라. 깨어있느냐? 준비되었느냐? 나와 함께 하느냐? 내 뜻을 이루고 있느냐? 정신 차려라. 너희를 유혹하고 망하게 하는 악한 영들을 물리쳐라. 지금 깨어있지 아니하면 남겨질 것이요 멸망당할 것이니라. 너희를 멸망케 하려는 악한 것들을 알아차려라. 정신 차려라. 지금이 어느 때이냐? 깨어 있어라. 기도하여야 승리하리라. 너희가 나와 함께 가기를 원하느냐? 끝까지 승리하여야 하리라. 지금은 더욱 기도할 때이니라. 기도하지 아니하면 망하리라 하였나니 더욱 부르짖고 너희 죄를 고백하며 정결케 할지니라. 나만이 너희를 구원할 자인 것을 알고 나를 찾고 구할지니라. 다른 것에 정신 뺏기지 마라. 너희가 악한 영들에게 속으면 이 땅에 남겨질 것이요 나와 상관없는 자가 될 것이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제 곧 나와 함께 할 것이니라. 나와 영원한 나라에 갈 것이니라. 나를 끝까지 따르고 순종하는 자들, 나를 죽도록 사랑하는 자들은 나와 영원한 나라에 갈 것이니라. 나를 실망시키지 마라. 나를 아프게 하지 마라. 너희가 남겨지지 아니하도록 끝까지 분발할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힘을 내라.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나의 거룩한 신부들은 나와 함께 갈 것이니 너희 자신을 살피고 또 살펴서 거룩하고 흠 없는 자들이 될지니라. 샬롬.